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알아요.
뭔데?
알아요.
엄마요? <laughs> 사탄.
사탄.
근데 사탄보다 더 무서운 분이?
저요. 하느님.
하느님. 하느님은 화가 나서 막 혼내고 화내고 이러시는 건 아니지만 가장 위엄이 있으시고 가장 높으신 분이시죠.
인간이 가장 무서워요.
아, 그래요? 자, 신부님이 물어본 질문의 정답은, 신부님이 말하려고 했던 정답 뭐냐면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와, 엄청난 힘이 있어. 예수님의 오늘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눈앞에서 죽으셨잖아요. 그쵸? 그렇게 완벽하게 죽으신 거, 완전히 시신이 되신 거를 다 보고 돌 무덤에 무덤까지 막아서 다 놓았는데 그 예수님이 처음에 여인들한테 나타났다가, 그쵸? 다시 살아나셔서 여인들한테 나타났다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한테 나타났다가 그 다음에 또 시몬 베드로에게 나타났다가 다락방에 모여있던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친척, 엄마, 부모 아니면 친구들, 또 예수님을 같이 따라다녔던 12제자는 아니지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120명이 모여있는데 12명의 부인들만 다 해도 120명이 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렇게 많은 숫자가 다 모여있는데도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렇게 살아계신 걸 다 보여준 다음에 오늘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오늘 보여주신 게 뭐냐? 그들이 보는 앞에서 축복해 주시고 나서 뿅 사라진 게 아니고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
잘 읽은 사람, 잘 들은 사람. 오! 찬영.
못 들었어요.
<laughs> 오케이. 아, 저 어디 다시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살아났어요.
살아났는데 이미. 오케이. 자, 예수님이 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신부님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붕 떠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면 너희들 어떻게 생각할 거야?
아무 상관없어요. <laughs> 저희가 천국에서 잘 살아요.
자, 얘들아, 한 명이 본 거는 에이, 아닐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두 명이 한꺼번에 본 건 둘이 짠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어. 그치? 그런데 12명, 뭐 120명이 그걸 한꺼번에 같은 거를 똑같은 내용을 다 봤어. 그럼 그거 거짓말일 수 있어요?
그러다가 뭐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딴 것도 아니고 하늘로 올라가신 걸 봤고, 다른 성서에 보면 두 천사들이 내려와서 너네 도대체 이러고서 애들이 전부 얼어가지고 예수님 올라가는 하늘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천사 둘이 옆에 있다가 에이, 여기요, 왜 위를 보고 있어요? 그런 거예요. 천사가 와서. 예수님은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눈앞에서 올라가신 것처럼 언젠가 분명히 다시 내려오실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데 여기 풀어서.
자, 신부님이 먹을 걸 좋아해, 안 좋아해? 먹을 걸 좋아하게 생겼어요, 안 좋아하게 생겼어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laughs> 선우가 24시간 거의 붙어서 보는데 먹는 걸 좋아한다고 그러잖아, 그치?
좋아해요.
아니요, 학교 갈 때 못 봐요.
그냥 떡볶이만 보면 떡볶이.
<laughs> 그렇죠. 신부님 음식을 참 좋아하는데 신부님이 나중에 나눌 기회가 있겠지만 딱 정신을 차려서 10년 만에 정신을 차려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대로는 하느님이 신부님한테 맡기신 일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날이 곧 오겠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면서 하느님께 막 기도했더니 하느님이 갑자기 도와주실 거 확실해. 10년 동안 안 됐는데 갑자기 되는 거야. 신부님한테 과자를 눈앞에 보여줘도 먹고 싶지가 않아요.
와!
<gasps> 이런 일이.
다이어트 중이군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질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신부님 안에 원래 10년 동안 그걸 먹을 수밖에 없고 살았던 이유가 있어. 80kg가 넘으면서까지 먹었던 이유가 있어.
80kg.
신부님이 아, 내가 음식을 그렇게 좋아하나? 신부님 막 이렇게 막 폭식하나? 그런 적 아니거든요. 근데 왜 그러나 했더니 신부님이 막 스트레스를 받고 있잖아.
고기만 먹으면
나 이거 해내야 되는데 이거 해내야 되는데 막 스트레스 받고 있으니까 이거 먹고 힘내야지. 이거 먹고 힘내야지 이러면서 10년을 산 거야. 근데 이건 아닌데 싶으면서도 의지하던 거를 놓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딱 하느님 안에서 확신이 생겼어. 아, 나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구나. 딱 확신이 생기고 하느님께 기도하면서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하니까 신부님 지금 몇 킬로 빠졌게?
4kg요.
10kg? 10kg 더 쪘어요. 똑같아요. 80kg, 80kg.
빠질 만큼 빠지고 있어요. 자, 신부님이 이걸 계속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도전.
그렇죠. 이것이 하느님의 뜻이라는 거를 분명하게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우리 모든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을 위한 거라는 걸 신부님 분명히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신부님이 그 어려운 마라탕을 먹지 않고 그 어려운 열라면을 먹지 않고
와, 원칩!
이렇게 신부님의 이렇게 뭐 리모컨 주우러 가는 것도 귀찮은데 갑자기 막 <laughs> 운동을 하고 그게 되는 거예요.
원칩! 차 타면서 여기가 보일 때 이렇게 보일 때 안 돼!
잘 따라해보세요. 확신이 변화를 만든다.
변화를 만든다.
자, 잘 들어보세요. 그냥 믿어요 하는 거하고 알아요 하는 거하고 확신하는 거는 달라요. 오늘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제자들은 마침내 확신하게 됐어요. 아, 우리가 믿고 따랐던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하고 함께 계셨던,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분이 진짜 하느님이고 그분을 따라야 하는구나. 어떤 죽음의 두려움도 문제 없구나 하는 그 확신이 생기니까 이 사람들이 자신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드글드글한 예루살렘으로 가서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지낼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안에 그냥 아는 거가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이 주일날 올 때마다 늘 생각할 때 정말로 예수님이 하느님이시고 그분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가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희생양으로 죽어주셔서 우리의 죄값이 다 없어졌다는 것을, 그리고 그분이 3일 만에 분명히 부활하셔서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주님으로 모시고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비록 세상에서 좀 이상해, 쟤는 우리랑 같이 놀 수 없어, 예를 들어 그런 일이 있는다고 하더라도 굴복하지 않고 하느님이 뜻대로 하느님이 알려주신 대로 살아가다 보면 영원한 생명에 들어간다는 확신을 가진 우리 친구들이 되면 참 좋겠어요. 그걸 위해서 신부님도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들도 계속 기도하면서 애써 주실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